주님께서 사십삼 절에 보면 엄히 경계하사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계를 하셨어요. 어떤 경계를 하셨느냐? 이 문둥병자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지 몰라도 심지어 이 말씀을 읽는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할런지 몰라도 주님은 최소한 그 말씀하신 뜻은 치유, 치료된 문둥병자가 이해할런지 못할런지 몰라도 그러나 무엇을 해라는 것은 정확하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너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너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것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묵비권이죠. 너 문둥병을 누가 고쳐줬느냐? 어떻게 치유됐느냐? 어떻게 나았느냐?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엄히 경계하셨어요. 엄히 경계하셨어요. 그런데 사십오 절, 그러나 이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엄히 경계했는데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해 버렸어요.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 나를 내 문둥병을 고쳐줬다. 어, 주님께서는 엄히 경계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나팔을 불어버리는 거 얼마나 완악하고 강팍합니까? 왜 그랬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정확히 완악하고 강팍하여 불순종한지는 명확한 것이 명확한 것. 그래서 그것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사십오 절 중간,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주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게 이 치료된 문둥병자가 그 짓을 했던 거죠. 응? 다시는 드러나게 주님께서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게 해 만들어 버렸어요. 이 문둥병자가 소위 자기의 논리상 선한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내 문둥병을 치료해 주님이 치료해 주셨는데 이 예수님을 내가 널리 선전하고 알려야지. 널리 선전하고 알려서 유명해지게 해드려야지. 그리고 아, 문둥병자가 나 혼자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소문을 내야지. 나 같은 문둥병자들이 자유케 될 거야. 그런 생각을 했다면 상당히 일리가 있잖아요. 아, 문둥병자가 많을 테니까 문둥병자들이 당하는 고통, 고난, 손발이 뭉개지고 콧등이 뭉개지고 눈썹이 빠지고 어, 눈알이 뽑히고 눈이, 눈이 실명되고 소경이 되고. 저는 아, 여수가 고향이고 여수에서 목회를 오래 해왔기 때문에 여수 애양원 또한 나환자분들과 교제하고 살아와서 나환자분들의 문둥병자들의 애환을 압니다. 어, 또 근처에가 소록도도 있기 때문에 소록도도 몇 차례 다니기도 하고요. 물론 소록도에는 이제는 문둥병자들 마을이 있긴 합니다만은 또 과거에 그 문둥병자 나환자들은 많이 이제 사라지셨고 돌아가셨죠. 여수 애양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러나 애양원 나환자들, 나환자들의 고통과 애환이 굉장히 많지요. 뭐 그들은 꼭 치료되면 좋겠습니다. 질병에서 문둥병에서 자유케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이 문둥병자한테, 야, 너 같은 문둥병자 다 데려와라. 데려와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다 고쳐줄게. 우리가 원하는 주님은 그런 주님일 거예요. 그런 주님. 아, 문둥병자들에게 나를 소문내가지고 다 찾아오게 해. 문둥병 때문에 얼마나 고통이 많았냐. 얼마나 고생 많았냐. 소문내가지고 문둥병만이 아니라 소경, 벙어리, 절룩발이 전부 다 고침받도록 대대적으로 소문내고 알려라. 이게 지금 이 치료된 이 문둥병자가 어떠한 마음을 품었는지는 안 나옵니다. 그러나, 그러나 동기하고 어쨌든지 하고 상관없이 이 사람은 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완악하며 강팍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동기는, 야, 나 같은 문둥병자들이 많이 치료돼야 돼. 동기는, 아, 질병이 앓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널리 알리고 전파할 때에 더 많은 사람들이 자유케 될 거야. 예수님은 더 유명해져야 돼. 그래야지만이 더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들을 거고 더 많은 사람이 치료될 거고 그렇게 돼야 돼. 뭐 그런 소위 겉으로 볼 때 선한 동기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동기가 바르다고 옳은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이 참 어리석은 많은 기독교인들은 자기의 동기만 바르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동기가 바른데 왜 말씀에 순종을 안 하냐 그 말이에요. 동기가 바른데 동기가 바르기 때문에 괜찮다고요? 예를 들어 아, 많은 간증이, 제가 많은 간증이라 그랬지 백 퍼센트 간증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간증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합니다. 많은 간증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합니다. 그러나 간증하는 많은 선교사님들, 많은 목사님들이 생각하기를, 아, 주님에 대한 간증을 하고 치유 간증, 응답의 간증, 기적의 간증, 선행의 간증을 해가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지.
말하자면 주님께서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말씀하시죠. 육 장 삼 절 같은 때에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어, 교회를 예배당을 건축하는 것, 헌금을 얼마를 내는 것, 구제하는 것, 선행하는 것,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서 하나님이 갚으시게 해라. 그런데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돼. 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드러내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간증해서 알리고 저것도 간증해서 알리고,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번에 문둥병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암 환자 세 명을 고쳐주셨습니다. 이번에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과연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가로채며 나아가 최소한 산상수훈의 주님의 말씀과는 명백히 어긋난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아, 동기가 좋으니까 좀 주님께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이 사람은 자유의지로 어, 불복종 불순종한 거예요. 그러나 저는 동기가 아주 악했다고 보지는 않아요. 여러분도 성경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정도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 동기가 그렇게 악하진 않았을 거다. 그러나 인본주의지, 인본주의. 주님께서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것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그랬는데 자기 멋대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주님께서 엄히 경계하셨다 그래요. 자기 멋대로 판단하는 거예요. 엄히 경계하사 곧 보내시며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안 그래 나팔을 불어버리는 거예요. 사십오 절에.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나팔을 불어 지 멋대로 살아버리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집어 던져버려요. 왜? 인본주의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오, 이렇게 하는 것이 주님한테 이로울 거야. 이렇게 해야지 내 동료 문둥병자들이 치료될 거야. 이렇게 해야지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 소문을 듣고 병이 치료될 거야. 이렇게 해야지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올 거야. 주님을 유명하게 만들어줘야지. 인본주의.
인본주의. 그 자기가 생각하는 판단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자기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 진리영의 성령의 역사를 안 하시죠. 자기 판단을 가지고 성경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자기 판단을 가지고, 인본주의의 안경을 가지고, 인본주의의 눈을 가지고, 인본주의로 마음대로 성경을 보며 재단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 치료된 이 문둥병자, 결국은 이 문둥병자는 치료되지 않는 게 더 좋았겠죠. 에? 주님께서 그냥 차라리 운명론 결정론이어가지고, 야야, 니는 문둥병 치료된 다음에 내가 하지 말한 것은 니 해가지고 내 사역을 방해할 거야. 그게 정해졌어. 너는 치료 안 해줘. 차라리 운명론 결정론이면 그러는 게 더 나았겠죠. 안 그러니까, 안 그러니까. 그래서 이 문둥병자, 치료된 문둥병자가 주님께서 치유하신 것을 이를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우리는 이러한 동기가 바르다. 아이고, 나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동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괜찮아. 이 망상에 젖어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말씀에 순종해야 돼. 내 동기가 바르니까 괜찮아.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동기가 아니라 말씀하고 맞아야 되는 거예요. 동기가 아니라.